오늘 신기한 문자가 하나가 왔어요. 누군지는 모르겠어요. 그동안 미안했어요 라는 문자가 하나가 왔어요. 의문이야. 번호 다 까고 전화를 해봤어. 안 받아. 내가 누구세요? 라고 물어봤어. 대답 안 해. 뭐지? 카톡을 저장해서 보려고 해봤는데 카톡도 안 떠. 뭐지? 뭐예요? 이렇게 왔다니까? 지금은 12시 지났으니까 어제를 뜨는 거고, 내가 그래서 이거를 저장하고 카톡으로 누군지 확인하려고 그랬는데 저장을 해도 카톡이 안 떠요. 그래서 누군지 몰라. 제가 저장한 거 보이죠? 누구야? 이렇게 하고 저장했잖아. 아, 왜냐면 누군지 모르니까. 이상한 사람일 수도 있으니까. 아, 근데 앞뒤를 다 잘라버리고 누군지도 안 밝히고 갑자기 대뜸 막 그동안 미안했어 이렇게 말을 하면 아, 되게 궁금하잖아요. 아니면 보내지를 말든가. 뭐가 미안한 건지 누군 건지 모르겠는데 말도 안 해주고. 근데 그동안 미안했대. 진짜 뭐지? 내 전화번호를 안다는 것은 나랑 연락하고 지냈다라는 사이라는 거잖아요. 나랑 연락하면서 지냈기 때문에 내 번호를 안다는 거잖아. 그러니까 내가 이 사람을 누군지를 모른다는 거는 내가 쌩깠다라는 거고 번호를 지웠다라는 거고. 전남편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어요. 일단 전화는 안 받아. 평소에 언니한테 잘못한 거 있는 사람 기억나는 사람 없으신가요? 잘못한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에요. 최근 들어 좀 몇 명 있어. 신기한 사람이네. 죽기 직전에 보낸 문자 마냥 저렇게 띡 보냈대요. 아, 그런 말 하지 마세요. 소름 끼쳐. 그동안 나한테 미안해야 될 사람이 누구누구야. 전남편, 상간녀. 그리고 나서 나머지 사람들이 크게 나한테 잘못한 게 없어. 그동안 미안했어요 라고 한다는 거는 그동안 나한테 미안한 행동을 했다라는 거잖아. 굳이 의무 부여를 하자면. 언니 혹 상간녀가 장난한 거 아닐까요? 그런 건가? 자기 번호를 까고 걔 번호 바뀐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번호가 그럼 걔 번호인가? 전 남편은 나한테 반말을 하지 존댓말 안 하지. 어떻게 보면 좀 한편으로는 좀 무섭긴 하다. 소름 끼치긴 한다. 마치 마지막 인사인 것처럼. 그쵸? 내가 전화를 걸잖아요? 신호 들어가.
고객께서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.
이것 봐. 보내놓고 차단을 했나봐. 응, 보내놓고 차단을 했나봐. 아니, 그동안 미안했어요 라고 했는데 내가 누구세요 라고 했잖아요. 그럼 자기가 누군지를 몰라 하는 것 때문에 차단을 한 건지, 아니면 그냥 자기가 누군지를 알리고 싶지 않아서 문자만 보내놓고 나서 차단을 한 건지, 어쨌든 둘 중에 하나겠죠? 이해가 안 되네. 그 오빠가 아닐까요? 이러는데 그 오빠가 아니에요. 여러분들이 말하는 사람 아니야. 번호가 완전 달라. 어쨌든 좀 이게 뭔가 좀 쎄해. 전 썸남 중 한 명일 가능성이 없을까요? 이러는데 썸남이 아니라 전에 사귀었던 새끼가 또 엊그제 연락이 왔었어. 어젠가? 보이스톡이 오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받았지. 왜? 내가 이랬어요. 짜증이 나는 거야. 왜 화를 내? 이러더라고요. 아니, 네가 나한테 왜 연락을 하냐고. 그랬더니 연락을 하면 안 되니. 아, 당연히 안 되지. 니랑 나랑 사귀었던 사이고 지금은 아무 사이도 아니고 10년 전에 사귀었던 사이인데 왜 지금 와가지고 계속 연락하려고 들고 왜 계속 연락을 하냐고. 난 짜증난다고 차단 박는다 진짜 막 이랬거든요.
나는 외국 사람 아니에요. 사귀었던 사람들이랑 친구로 지내고 사귀었던 사람들이랑 다시 가까워지고 사귀지 않더라도 나는 안 그런다고. 못 그런다고. 나는 사귀었다가 끝나면 그냥 끝나. 뭐 누나 동생 사이? 사귀었었는데 뽀뽀할 거 다 하고 키스할 거 다 했는데 잠자리는 다 안 했지만서도 그런 사람이랑 다시 만나가지고 편한 사이로 어떻게 지내. 그냥 사귄 거에서 끝났으면 거기서 끝나는 거야. 다시 굳이 편안한 사이로 돌아가려고 유지하려고 한다는 게 나는 이해가 안 돼. 애초에 처음부터 사귀었던 사이가 아니면 괜찮지. 근데 어쨌든 한때는 잠깐이지만 좋아했던 사이고 또 누가 됐든 한때는 또 뜨거웠던 사이고, 저는 안 그래도 이성 친구끼리는 남자와 여자가 친구가 될 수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거기다가 사귀었던 사람이랑 내가 편하게 지내겠냐고요. 연락하고 지내겠냐고. 만나겠냐고. 보이스톡 온 거 자체가 너무 짜증났어. 연락을 하면 안 되니? 왜 안 되니? 그걸 따지고 들어. 왜 안 되긴 이 새끼야. 안 되면 안 되는 거야 그냥. 그 후에도 많은 여자들 사귀었을 거 아니야. 걔네들한테 연락하면서 만나고 살아. 나한테 연락하지 말고. 왜가 아니라 무조건 안 되는 거야. 나한테 연락하는 거. 그리고 뭐 어디냐고 물어봐가지고 내가 어디 어디라고 얘기했는데 거기는 위험한 동네인데 왜 위험한 동네 가 있냐면서 기도 안 차가지고 니 알바? <laughs> 아니 어이없잖아요. 지가 알면 얼마나 안다고. 어쩔 TV. 니랑 나랑 무슨 사이야? 내가 어디 가서 뭐하고 있든 니 알바세요? 그럼 니가 왜 간섭을 하고 어디냐 그러고 위험한 동네라 그러고 빨리 들어가라 그러고 이딴 말 왜 하세요? 기도 안 차네. 하나도 고맙지 않아. 걱정해주는 거. 니 연락하잖아. 그 짜증이 나. 나는. 연락하지 마. 내 유튜브 보잖아. 연락하지 마. 있을 때나 잘하지. 한참 뒤에 깨달아가지고 딴 년을 여러 명을 만나고 나서야 연락하는 것도 기가 차네. 자기 딴에서는 가능할 줄 알았나 봐요. 아니 가능할 수 있는 그런 건더기를 내가 만들어주지 않았어요 애초에. 전에도 연락이 왔었을 때도 제가 이제 지랄했거든요. 욕했거든요. 그래서 다시는 연락을 안 올 줄 알았지. 근데 또 오대? 생각 있는 새끼야 없는 새끼야 둘 다겠지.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 그러는데 10년 전에 만났던 남잔데 내가 관심이 1이라도 있겠냐고요. 1도 없어. 그리고 저 원래 헤어졌던 사람이랑 다시 잘 안 만나요. 다시 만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저는. 더군다나 이제 세월이 이렇게 많이 지나고 나서 만나는 경우에는 더욱더 없어. 그 잠깐이라는 시간 동안은 잘 잊혀지지 않으니까 다시 흔들려서 이제 만날 수가 있거든요. 근데 몇 년이 지나고 나서 다시 연락이 오는 남자들이랑은 난 절대로 다시 시작 안 해요. 그때는 왜냐면 마음이 없거든. 어떠한 마음도 없거든요. 그 어장남 새끼도 그러잖아. 이제 생각 안 날까 하니까 연락이 오고. 새끼들이 그 하나같이 진짜.